이어이.
오늘 그 명훈님 만났습니다. 솔랭하다가 아침에. 여기다 여기다. 이때 top 다리우스가 저예요. 봐봐요.
어디까지 들어와서 가는 거야?
나이스. 오, 좋구요.
어.
바로 그냥 quadra kill. 와!
아, 붙여서 매우 좋아요.
나이스. 다리 미쳤다리.
데이제. 와 이제니. 와.
오케이, 바로 전사.
와 이제니. 데이제.
아리고 뺏기면 끝난다.
운영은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여기서 조이제 매드 무비.
아리고 뺏기면 끝난다.
혼자 달려갑니다.
아, 죽었다. 나이스. 다리우스 해줘.
와.
공 있죠?
트리플 킬.
나이스 다리우스.
그래서 이제 데이제.
아,
다리엠 캐리.
어쨌든 이겼다.
어쨌든 이겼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트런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꿀!
우와! 이 피가 죽어?
어, 없어졌는데?
이 피가 죽어, 이거?
뭐, 60% 70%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졌네?
다리우스는 조이제.
아니, 이 피가 죽는다고? <laughs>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이런 거 올라올 때마다 그냥 미치겠어요. <laughs> 아.